일본에서 이제 오늘 마지막 밤이고 지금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거리가 되게 이뻐요. 시장인데도 사람 다니는 길이 넓습니다. 여기는 불나도 뭐 안전할 것 같습니다. 칼집 와, 칼 맞네. 거리가 이쁘다 이뻐. 오늘 저녁 먹을 장소입니다. 여기서 오늘 저녁 먹겠습니다. 아, 접시당 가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색깔 잘 보고 먹어야 돼. <laughs> 아, 이제 식당 주변 풍경입니다. 저녁 먹으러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
1, 2, 3. 오케이. 오, 컵 푸시네.
식당 분위기입니다. 와, 회전 초밥집에 왔습니다. 지금 몇 접시 먹은 거예요? 엄청 많이 먹었네. 엄청 먹었어요.
14개, 5개, 1개, 1개.
대부분이 외국인이에요, 외국인. 아, 또 저 맥주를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가볍게 먹었습니다. 2차를 가야 되기 때문에 가볍게 한 4만원어치만 먹었습니다. 아, 저기 똥이야? 저기 가서 지금 맥주 한잔 하러 갑니다. 저기 아사히 맥주 뭐 본사야? 저기 가서 맥주 한잔 하러 갑니다. 아사히 맥주 마시러 왔습니다. 와, 이거 경치 좋네. 자, 여기서 그 가격표는 이렇게 돼 있고, 저기서 지금 저 접수해 갖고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요 가격은 주로 8,200원 정도 합니다. 아사히 맥주 마시러 왔습니다. 자리가 좋은 데 없어요. 일단 저 뒤에 앉아야 돼. 여기가 전망입니다. 이 자리에 앉아서 이 전망을 한번 쭉 둘러봅니다. 아사히 맥주 마시는 곳의 풍경입니다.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네. 전망입니다. 자, 한번 쭉 앞으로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가 하이라이트다. 자, 아사히 맥주에서 맥주 한잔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귀엽네. 이것들. <laughs> Cutie cutie.
큐티.
놀아봐 놀아봐. <laughs> 헤이, 소라코 무사시. <laughs> 스카이트리입니다. 스카이트리. 스카이트리 바로 밑에까지 와온다. <laughs> 스카이트리. 스카이트리 밑에서 오늘 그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. 마지막 밤은 스카이트리 밑에서. 자, 일본에서 마지막 밤 보내고 이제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. 일본 야경입니다. 요, 야경 좋다. 오, 고기.